어, 지금 수열의 합 얘기를 좀 해볼 건데, 뭐 우리가 기본적으로 지금 등차 수열의 합, 등비 수열의 합 이런 거 배웠단 말이죠. 근데 좀 제한적으로 배웠어. 왜 제한적이냐면 첫 번째로는 이 에스엔 자체도 뭔가 좀 제한적이거든요. 어떤 점이 제한적이야, 얘들아 이거?
그
첫 시작이 항상 어디서부터야?
첫째.
첫째 항부터지. 꼭 첫째 항부터 더하기 시작해야 돼? 항상? 그렇지 않을 수 있잖아. 백 번째 항부터 더하기 시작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 맞죠?
예.
어, 제한적이야, 그치? 어, 얘는 좀 제한적이야, 이거. 이 제한적인 수열의 합을 좀 깨부신 게 이제 새로운 기호로 약속을 하게 된 계기인데, 이게 뭐냐면 시그마라는 거야, 시그마. 시그마가 S의 그리스어거든. 그러니까 저것도 일단은 sum의 약자예요. Sum의 약자. 근데 얘네 시그마는 여기가 정보를 가져요. 여기 윗부분하고 윗부분에 정보를 가지는데, 자, 동그라, 여기에 동그라미 세모 이렇게 구분해서 해놓고, 얘는 무슨 의미냐면 동그라미부터 세모까지 더하라, 이런 의미예요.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타내지거든요. K는 일부터 오까지 에이케이를 더해라, 이거야. 그럼 이건 뭐냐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해서 에이 파이브까지 더한 거야. 이렇게. 그러면 K는 칠부터 십까지 비케이 이렇게 했다면 얘는 일곱 번째 항부터 더하는 거죠. 그치? 비 칠, 비 팔 뭐 이런 식으로 비 구, 비 십 이렇게 되겠다. 야, 근데 주의해야 되는 게 있어. 봐봐. 내가 시그마 K는 일부터 삼까지 더할 건데 어, 이케이 플러스 N이라고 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지금 K라는 문자에다가 일부터 삼까지 대입해서 다 더해보라는 의미거든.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더하기 L, 그렇지, 사 더하기 L, 육 더하기 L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여기에서 어떤 문자에다가 일부터 여기 나와 있는 수부터 나와 있는 수까지를 대입할 건지를 꼭 잘 봐야 돼. 알겠지? 여기 부분을 잘 봐야 돼. 음. 여기까지 됩니까? 어. 뭐 쭉 할 건데요. 뭐 어려운 얘기는 없고, 뭐 보기 일 번 잠깐 보면 지금 뭐 이렇게 기호를 써서 나타내 보라고 하고 있지. 일 번은 자, 이거는 항이 일부터 십까지의 자연수 합이니까 몇 개예요? 열 개. 그러면 더하라. 그치? 자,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K라고 표현할 수 있어. 이 숫자들을. 이 숫자들을 K라고 표현을 해주고, K가 그러면 몇부터 몇까지야? 일부터 십까지 이렇게 써주시면 돼. 이 번. 자, 이, 오, 팔 쭉 해서 이십육까지 더할 거거든요. 얘들아, 이거 지금 여기 있는 숫자들이 어떤 수열일 것 같아? 등차 수열. 그치? 첫째 항이 뭐고? 이고 공차가 몇임? 그러면 일단은 일반항 에이엔부터 정의를 해볼까? 일반항 어떻게 돼?
삼
삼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여기까지 되냐? 음. 야, 그러면 얘는 시그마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할래? 뭐 n이 일부터 팔까지 이렇게 해주면 돼. 팔이야? 구까지지? 구까지 여기 뭐 써주면 돼? 삼 엔 마이너스 일 뭐 이렇게. 근데 이거 할 때 괄호 당연히 이렇게 쳐줘야겠지? 문자는 니네 마음대로 뭐 이거를 이렇게 써도 되겠지. K는 일부터 구까지 삼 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자, 삼 번도 한번 해볼까? 뭐 어렵지 않죠, 근데 지금, 지금까지. 그럼 이, 사, 팔 얘 해보래. 자, 그러면 얘들아, 자, 일반항은 어떻게 되냐? 이에 n제곱 이렇게 되지? 맞아? 여기까지 되냐? 그럼 서준아 멍 때리지 말고 시그마 여기 어떻게 돼? K는 일부터 n까지
E N N 제곱
이에
N
N 제곱 K 제곱.
k제곱이라고 해야지. 주의하라 했잖아. 그치? 사 번 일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삼, 이게 n 곱하기 n 플러스 이렇게 되네. 예, 지금 얘는 얘가 첫 번째야, 얘가 두 번째야, 얘가 n번째야 이렇게 되겠지? 맞아? 일반항이 주어져 있네. 승현아, 일반항이 뭐야? 에이엔은? 너 뭐 요즘에 뭐 있냐 일?
아니요.
너 근데 왜 이렇게 막 딴 생각 많이 해? 응? 얘가 첫 번째야, 얘가 두 번째야, 쭉 해서 얘가 n번째 항이잖아.
네.
일반항 에이엔 뭐냐고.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마이너스
어? 얘가 첫 번째야.
N 곱하기 N 플러스 일.
어, 좀 너 오늘 좀 심하다. 자, 그럼 이거 다 더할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민승이한테 대답해.
어, 그 시, 시그마 K는 K는 일
시그마 일부터
N까지
n까지.
N 곱하기 N
그렇게 여기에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 오면 k 값에 의해서 변하지 않으니까 얘가 n번 곱해지는 거야. n번 더해지는 거야.
K
어?
K 곱하기
k 곱하기
K 플러스
됐니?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할 건데, 어, 우리가 그러면 정의, 시그마 정의 해줬으니까 이제 두 번째로는 시그마의 성질을 얘기해 볼 건데, 시그마 정의예요, 이건. 여기. 그 성질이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는 이런 애들이야. 그러니까 시그마 어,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플러스 어, 비케이가 이렇게 있대. 서로 다른 두 수열이 이렇게 더해진 형태. 그러면 얘들아, 얘는 에이원 더하기 비원 일부터 차례대로 넣어보면 이렇게 되잖아. 야, 너 손 그만 만져라. 응? 일부러 그러는 거야?
아니요.
내 관심을 다 받고 싶어서?
아니요.
민수는 너 앞으로 여기 앉아.
네.
이 자리야. 어? 봐.
두 번째 자리요.
어, 여기야. 앞으로 고정이야.
네.
야, 그러면 지금 얘는 어떻게 됩니까? 이거 더, 덧셈 얘들아, 교환법칙 성립하는 거 맞아요?
네.
교환법칙 성립하지. 자리 바꿀 수 있지. 그럼 얘는 에이원, 에이투, 에이엔 이런 식으로 순서 바꿔줘도 돼요.
네.
그러니까 내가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야? 결국에는 이 시그마를 분리할 수 있다.
음.
혹은 반대로 합쳐줄 수도 있겠지. 그치? 예를 들어서 이런, 이럴 때 편리하겠지. 시그마 k는 일부터 백까지 이케이 마이너스 일 이거랑 시그마 k는 일부터 백까지 마이너스 k 플러스 삼 이렇게 있다. 마이너스 이케이 플러스 삼. 그러면 이거 각각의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하는 것보다는 이거 두 개를 합쳐줘서 이거 이가 되잖아, 여기가. 그럼 이가 몇 개 더해진다라는 거야? 백 개. 그럼 얘는 뭐야? 이백 이렇게. 훨씬 빠르게 계산할 수 있겠지. 이럴 때 좀 편리하거든. 근데 주의해야 될 거 있어. 주의해야 되는 거. 항상 시그마는 뭘 잘 봐야 되냐면 여기를 잘 봐야 돼. 지금 이거 두 개 하나로 합칠 거잖아. 시작하는 부분이랑 끝나는 부분이 어때야 돼?
네.
어. 여기다가 색깔 펜을 이렇게 해가지고 시작과 끝이 같아야 돼. 그치? 시작과 끝이 같은지 꼭 확인한 후에 합치시라. 알겠지? 근데 여기까지 됩니까? 자, 두 번째. 자, 어떤 상수가 이렇게 곱해져 있대. C는 상수야. 이렇게 상수가 곱해져 있대, 얘들아. 그러면 얘는 뭐냐면 어떤 느낌이냐면 씨에이원, 씨에이투, 씨에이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잖아. 그럼 뭐로 묶어줄 수 있어?
C C
어, 분배 법칙에 의해서 C로 묶어줄 수 있지? 맞아?
음.
그러면 C로 묶어주는 순간 여기 있는 C가 다 묶이면서 에이원부터 에이엔까지 합이잖아, 그치?
네.
그러면 내가 이렇게 써줄 수 있네. C 곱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 이런 식으로. 맞지? 마치 상수는 밖으로 빠져나온다.
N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시그마 K는 일부터, 니네 아까 전에 방금 잘한 건데 여기에 전혀 상관없는 숫자가 있어. 예를 들어서 뭐 L이라고 해볼까? 얘는 K가 일부터 N까지 변하는 거잖아. 근데 여기에 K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얘는 결국에는 어떻게 되겠어?
네.
L이 몇 개 더해지는 거야? 그냥 N개 더해지는 상태인 거야.
N
이해돼? 응. 그래서 N 곱하기 L 이렇게 될 거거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 삼 이렇게 돼 있어. 아까 전에 한 거잖아 이거. 그럼 삼이 몇 번 더해지는 거야? 이십 번 더해지는 거니까 이거 몇이야? 육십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어려운 얘기 아니지. 그치? 응.
그러니까 뭐 보기 삼 번 지금 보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 플러스 삼 뭐라는 거야? n k제곱 플러스 삼 케이 마이너스 이 가로 열고 닫고 여기까지 돼 있잖아. 맞아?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이 플러스 마이너스로 시그마를 쪼개질 수 있다라는 거야. 그치? 그래서 얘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삼 케이, 여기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 여기가 돼. 근데 지금 얘는 시그마 성질 몇 번째 성질에 의해서? 두 번째 성질에 의해서 얘가 앞으로 나갈 수 있지. 그래서 여기는 삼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한 거야. 어, 뭐 여기 지금 네모 박스 보니까 이 곱하기 네모로 돼 있는 거 보니까 이제 얘도 해주면 되는데 이 앞으로 나가지? 그러면 이 곱하기 여기 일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일이 몇 개 있는 거야? n개. 그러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이엔 이렇게 써주면 돼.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얘기할 거는 이거 얘기할 거거든. 얘를 공식화 할 거야. 지금 보면은 다 다항식의 형태로 여기가 오면, 여기가 다항식의 형태로 오면 단항식의 형태로 지금 분리시키고 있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아까 전에 보기 삼 번에 일 번 한 것처럼 이렇게 단항식의 형태로 분리시켜 놨잖아, 시그마를. 그래서 우리가 얘네들을 공식화 할 거거든. 지금 니네가 보고 있는 것들. 얘네들을 공식화 할 거야. 그러면 이게 공식화 돼 있으면 이거 분리시켜 놓고 각각의 공식을 숫자 대입해줘서 답 내는 형태거든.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지금은 요거 두 개, 요거 한 개만 딱 할 거야. 근데 이거 한 개는 어렵지 않아서 하는 거야. 어렵지 않아서. 얘는 일부터 n까지 그냥 합이지. 맞아? 이거 무슨 수열의 합과 똑같아?
그치? 등차 수열의 합과 똑같지? 맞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이분의 어, 항의 개수 n 곱하기 어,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N 플러스
간단하게 우리가 공식 증명해 줄 수 있어. 됐지? 등차 수열의 합에 의해서. 여기까지.